이게 그냥 놔두고 여기다가 편하게 놔둬. 에이. 지금 손은 이렇게 안 만들고 있지? 그지? 근데 몸은 어떻게 똑같지? 그렇지. 아, 이렇게 해야지. 딱 눌리는 상태에서 힘을 내가 쑥 빼주면서, 오케이? 이것도 얘를 봐. 이렇게 이게 움직이잖아. 근데 힘은 여기서 나온다, 이렇게. 여기서, 여기서. 이런 것처럼. 오케이? 쑥 하는데 여기서 힘이 나온다, 이렇게 밑에서. 지금 이렇게 했는데 힘은 여기서 나온다고, 이렇게. 얘로 하는 게 아니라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, 얘를 이렇게 쑥 늘려놓고, 여기서 힘이 나온다, 이렇게. 이. 또 하는구나. 여기서 엿도 하는구나. 여기서 이렇게 엿도 하는구나. 가르치고 있다. 얘가 아니라 이거. 얘가 들어. 순간적으로 해버리지. 오케이. 일교하고 빠질 수 없는 게 구석 던지기. 하면서 손바닥을 마지막에 이렇게 쑥. 이게 자연스러우니까 이게 자연스러워지지. 근데 쿵.